안녕하세요. 사랑표의 사랑표
릴리예요.
자, 오늘은 맞아요.
이 편으로 돌아왔어요.
이 편 돌아왔어요.
등수를 못 보셨어요.
이 등까지 보셨죠?
일 등, 이 등, 삼 등이에요. 꼴등, 꼴등.
포카리 스웨트가 꼴등이래요, 주은이.
릴리씨는
맞아요.
잘못 들으신 겁니다.
맞아.
그냥 제가 아는 고양이 이름이에요. 그쵸?
맞아요. 주주라고 <laughs> 있어요.
주은이잖아요. 이름을 모르시면 어떡해요.
아니에요.
고양이 이름 주은이잖아요.
야.
아닌가요?
<laughs> 고양이, 고양이 이름 주주예요, 주주.
아, 그런가?
네.
인형 이름도 주주 있어요.
맞아요.
<laughs>
시크릿 주주! <laughs>
여러분이 갖고 있는 액괴는 몇 개신가요? 저는 네 개! 근데 하나는 못 보여주겠어요.
저는 한 개! 아, 한 개. 한 개.
하나는 진주, 리얼 진주 슬라임인데 그거는 안 찍으려고요.
<clears throat>
너무,
맞아요. 너무 딱딱하고, 너무 말랑말랑하고, 너무 말랑말랑하고, 너무 말랑말랑해서요.
네, 그래가지고 안 찍으려고요.
맞아요.
이거 봐봐요, 여러분. 안 터져요.
제 금요일 날에 스퀴시를 공개할 거예요.